안녕하세요. 국어 지식을 꾹꾹 눌러 담아주는 꾹꾹 꾹꾹. 자, 국어 지식을 꾹꾹 눌러 담아주는 국어와 국어의 꾹꾹쌤입니다. 자, 닉네임 바꿨습니다. 언제 바꿨냐? 오늘 바꿨습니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이름을 왜 바꿔요? 나중 일이란 아무도 모르는겨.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 줄 알고? 아, 그래서 국국보다는 기억하기 쉽고 입에 착착 붙는 꾹꾹쌤으로 바꿨습니다. 별 차이 없다고요? 무슨 소리? 국어는 아해 다르고 어해 다르다 라는 속담처럼 한 끗 차이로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인 인용표현 역시 한 끗 차이인 고와 라고를 구별 못하면 고전을 면치 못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공부하러 가 볼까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자, 인용표현의 개념, 그 다음에 종류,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꾸는 법, 그리고 독특한 인용 표현인 하고, 마고, 라는, 이라는 내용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 Go! Go! 아, 자꾸 영어 쓰면 안 되는데. 아이, 그렇다고 출발하면 너무 박명수 같지 않나? 자, 아무튼 시작합니다. 자, 인용표현의 개념 먼저 살펴봅시다. 자, 인용, 인자가 끌 인자입니다. 용자가 쓸 용, 사용하다. 그러니까 끌어서 사용하는 거죠. 남의 말이나 글 가운데 필요한 부분을 끌어다 쓰는 표현을 우리는 인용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인용표현에는 크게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이 있는데요. 자, 남의 말을 그대로 인용하면 직접 인용, 남의 말을 자기의 말로 바꾸어서 표현하면 간접 인용이 되겠죠. 직접 인용에서는요, 큰 따옴표와 인용 부사격 조사 라고, 자, 또는 하고를 사용하고요. 간접 인용에서는 따옴표 사용하지 않고, 자, 인용 부사격 조사 고만 사용합니다. 자, 보통 자, 중학교 교과서에서는 뭐 요 정도 개념까지 나오죠. 자, 그래서 뭐 인용 표현 별 어려움 없이 넘어갔을 거예요. 자, 하지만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진학하게 되면 자, 인용 표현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 예문을 여러 가지 해놨는데요. 사실 하나하나 마찬가지예요. 민주가 나에게 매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소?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냐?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어요? 자, 이렇게 종결 의미만 살짝 바꿔서 표현했는데요. 자, 우리 이제 높임법을 배운 적이 있어요. 높임법 중에 상대 높임법이 있었는데 종결 어미에 따라 우리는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계체, 해라체, 해체, 해요체로 나누어서 살펴봤죠. 자, 그래서 문장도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큰 따옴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인용 부사격 조사 라고 써서 직접 인용문을 만들었는데요. 자, 이거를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할까요? 민주가 나에게 매점은 어디에 있냐? 고 물었다. 자, 높임 표현, 어, 상대 높임에서 이제 종결 어미를 통해서 이제 높임 표현 실현하는데, 자, 일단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는 해라체가 됩니다. 그래서 있냐, 그리고 인용 부사격 조사 고가 붙었죠.
자, 노란색 글씨가 있네요. 자, 의문문에는 으냐, 형용사나 서술격 조사일 때는 으냐. 자, 으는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요. 자, 동사일 때는 느냐를 사용하고 뒤에 고를 붙입니다. 자, 동사일 때도 한번 살펴봅시다. 나는 민주에게 그걸 왜 묻습니까? 라고 물었다. 되물었다. 그걸 왜 묻소? 그걸 왜 묻나? 왜 묻냐? 왜 물어? 왜 물어요? 자, 이렇게 간접 인용으로 바꿔보면요. 나는 민주에게 그걸 왜 묻느냐고 되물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평서문입니다. 민주는 아침을 못 먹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하십시오체. 자, 못 먹었소. 못 먹었네. 못 먹었다. 못 먹었어. 못 먹었어요. 자, 간접 인용으로 바꿔보면 민주는 아침을 못 먹었다. 고 대답했다. 평서문과 감탄문에서는 다 뒤에 고를 붙이면 됩니다. 감탄문도 봐야 되겠죠. 나는 민주에게 배 고프겠구려 라고 말했다. 배 고프겠구먼, 고프겠구나, 고프겠군, 고프겠군요. 자, 여기에는 이제 하십시오체가 없죠. 감탄문에는 이제 하십시오체 종결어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십시오체가 지금 안 나왔네요. 나는 민주에게 배 고프겠다고 말했다. 자, 이렇게 간접 인용문으로 바꿀 수 있죠. 평서문과 감탄문에서는 다 뒤에 고를 붙이면 됩니다. 서술격조사 이다 같은 경우는 이라, 자, 라로 이제 바뀐다는 거, 그것도 어, 염두에 두면 됩니다. 청유문입니다. 민주는 나에게 이제 그만 매점으로 가시지요. 자, 요게 뭐 하십시오체 정도 되는데, 자, 갑시다, 가세, 가자, 가, 가요. 이렇게 다양한 종결어미 붙일 수 있죠. 자, 요거를 간접 인용으로 바꿔 보니까 민주는 나에게 이제 그만 매점으로 가자 고 말했다. 청유문에서는요, 자 뒤에 고를 붙입니다. 자, 명령문. 나는 민주에게 내 뒤를 따라오십시오 라고 대답했다. 따라오시오, 따라오게, 따라와라, 따라와, 따라와요. 간접으로 바꾸면요, 나는 민주에게 내 뒤를 따라오라고 말했다. 자, 참고로, 자, 이번에는 주어를 일 인칭으로 하지 말고 이제 삼 인칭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수인은 서연에게 내 뒤를 따라와 라고 말했다. 간접으로 바꿀 때 수인은 서연에게 자기 뒤를 따라오라고 말했다. 자, 내가 자기로 바뀌었죠? 예, 간접 인용은요, 자기 말로 바꾸어서 표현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대명사, 그러니까 지시 표현 같은 것들이 이렇게 바뀝니다. 명령문에서는 라 뒤에 고를 붙이고요. 높임의 등급과 인칭 대명사가 바뀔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주의해야겠지요.
자, 다양한 예문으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수희가 어제 할머니가 내일 오신다 라고 말했다. 직접 인용이죠. 자, 간접으로 바꾸면요. 수희가 어제 할머니가 오늘, 자, 내일이 오늘로 바뀌었네요. 오신다 고 말했다. 서연이가 이곳은 정말 좋아 라고 말했다. 서연이가 그곳은 정말 좋다 고 말했다. 자, 여기서 또 지시표현 바뀌었는데요. 자, 지시대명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지시대명사 같은 경우 이젠 화자에게 가까운 곳이냐, 청자에게 가까운 곳이냐, 화자와 청자와 먼 곳이냐에 따라 이, 그, 저 달라지니까 자, 요런 표현들이 바뀌게 됩니다. 자, 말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이젠 이곳은 서연이한테 이곳은 말하는 사람한테는 그곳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바뀌고요. 종결어미 좋아가 좋다. 자, 이렇게 바뀌어서 표현됐습니다. 은하가 어제 모레쯤 도착할 것 같아 라고 말했다. 은하가 어제 내일쯤 도착할 것 같다고 말했다. 자, 어떤 표현들이 바뀌었는지 잘 똑바로 봐야 되겠죠. 재혁이가 그곳에 엽전이 있어 라고 말했다. 재혁이가 이곳에 엽전이 있다고 말했다. 자, 이런 식으로 직접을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는 높임 표현, 시간 표현, 지시 표현 등등 이런 것들이 이제 바뀌니까요. 자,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끄, 끄! 자, <laughs> 갑자기 어. <clears throat> 자, 자, 갑자기 자, 던전 입구가 떴네요. 자, 출입 경고 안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국어 지식이 부족한 학생은 심한 좌절감에 빠져 한동안 정신 못 차릴 것이니 이쯤에서 돌아가시길 권합니다. 이게 뭔 소리야. 자, 지금부터 좀 어려워집니다. 자, 인용 표현은 뭐 중학교 수준은 앞에 있는 것까지만 알아도 뭐 충분히 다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어요. 자, 근데 우리 조금 더 깊게 들어갈 필요도 있겠죠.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아이템들 다 장착하고요. 국어 지식, 어간이 뭐였지, 어미가 뭐였지, 뭐 이런 것들. 자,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요. 자, 국어 지식 장착됐으면 들어갑시다. 던전 입구입니다. 우리 들어갑니다. 가자! 혼돈의 시간. 이게 뭐야 도대체. 하고, 자, 뭐 글씨가 많은데요. 인용문에서 하고가 결합한 뒤에 인용 동사가 나오면 그때 하고는 조사이다. 자, 하고 뒤에 인용 동사가 나오면 조사래요. 조사는 붙여 쓰겠죠.
이 경우 인용문의 발화자가 높임의 대상이라도 하시고가 되진 않는다. 자, 그러니까 시를 붙이지 않는다. 그러나 뒤에 인용 동사가 아닌 또 다른 동작이 나오면 그때 하고는 동사 하다의 활용형이다. 이 경우 인용문의 발화자가 높임의 대상이면 하시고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첫 번째 경우인 조사일 때의 하고는 인용문에 붙여 쓰고, 두 번째 경우인 동사의 활용형일 때는 의 하고는 인용문에서 띄어쓴다. 자, 요거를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할아버지께서는 이리 좀 들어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요때 하고는 라고 하고 똑같죠? 인용 부사격 조사입니다. 직접 인용해서 씁니다. 자, 근데 할아버지께서는 이리 좀 들어오너라 하시고 말씀하셨다. 자, 여기에다가 지금 시자를 붙였는데요. 이렇게 붙일 수는 없습니다. 자, 뒤에 인용 동사 말씀하셨다. 자, 요게 나왔는데 요때는 조사이기 때문에 앞말에 붙여 쓰고요. 시를 붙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께서는 이리 좀 들어오너라 하시고 헛기침을, 자, 하시고, 자, 이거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동사로 쓰인 거고요. 그러니까 띄어쓰기 해야 되고요. 자, 헛기침을 하셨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하시고 다음에 말씀하셨다가 나온 게 아니라 헛기침을, 자, 요런 단어가 나왔어요. 자, 요때는 조사가 아니라 동사이기 때문에 띄어쓰기를 해야 됩니다. 하고입니다. 자, 혼돈의 시간 구, 마고. 자, 무슨 고전에 나오는 마고 할미도 아니고 갑자기 마고가 나왔어. 자, 표준국어 대사전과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의 이제 내용인데요. 자, 근데 뭐 내용은 비슷합니다, 거의. 자, 예문을 먼저 보세요. 예문을 보시고, 자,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한번 생각해 보면 더 쉽습니다. 꼭 감하고 약속했는데 그만 지키지 못했다. 자, 지금 여기에 마가 쓰였죠. 이 마는요, 어미겠죠. 받침 없는 동사 어간이나, 자, 여기서 가다의 가이죠. 가다의 가가 받침이 없는 동사인데, 자, 거기에 마가 붙었습니다. 받침이 없는 동사 어간이나 리을 받침으로 끝나는 동사 어간 뒤에 붙어 어미 마에 인용을 나타내는 격조사 고. 자, 이 고는 간접 인용에서 사용하는 고죠. 자, 그래서 감하고 약속했는데, 자, 간접 인용이 됩니다. 어, 그만 지키지 못했다. 자, 여기도 뭐 똑같죠. 그는 내 부탁을 들어주마고 흔쾌히 약속을 했다. 모음이나 리을로 끝나는 어간. 자, 들어주다, 들어주다에 들어주까지가 어간이죠. 자, 어간 찾는 방법 기억나나요? 기본형을 만든 다음에 기본형에서 다만 빼면 어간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들어주, 여기까지가 어간이고 거기에 마, 마가 붙어 약속하는 내용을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인용하는 뜻을 나타내는 그런 말. 이때 고도 어, 인용 부사격 조사가 되겠죠. 간접 인용에서 사용하는 그런 조사입니다.
자, 뭐 던져, 던져 돌만 하죠. 인용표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뭐 처음부터 쉬운 건 아니죠. 차근차근 국어 지식을 이젠 쌓아나가면 쉬워지는 거니까요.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혼돈의 시간 십, 라는, 라는, 아니, 똑같은 거 아닌가? 예, 똑같은 거 아닙니다. 조금 다릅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붙임표가 있고요. 여기에는 없네요. 자, 요게 조금 달라요. 표준국어 대사전하고 이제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하고 조금 다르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여기 붙임표가 있죠? 여기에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예문으로 먼저 볼게요. 철수라는 사람을 찾는데요. 조용히 하라는 소리 못 들었어? 우리 평소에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이죠. 자, 여기 첫 번째, 철수라는 사람을 찾는데요. 이다, 아니다 라는 어간이나, 어간이나 어미, 의시, 더, 의리 뒤에부터 라고 하는 이 줄어든 말이 라는. 그러니까 라는이라는 말이 나오면 라고 하는. 자, 이거는 여기도 똑같습니다. 라는 라고 하는, 라고 하는. 그의 잘못이 아니라는. 자, 요때 라는 아니다, 아니다에 라가 붙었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미가 되는 거죠. 어미가 되는 거고, 자, 뒤에 는이 붙었는데 이 라는은 라고 하는 그 말이 줄어든 말입니다. 그의 잘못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아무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다. 받침이 없는 동사어간 니을, 받침인 동사어간 또는 어미, 의시 뒤에 붙어 라고 하는. 자, 똑같죠? 라고 하는 이 줄어든 말. 조용히 하라고 하는 소리 못 들었어? 자, 이렇게 라고 하는. 자, 근데 여기에서는 조금 다르죠. 자, 뭐가 조금 다르냐면 안 보이네요. 시험을 망쳐서 속상해하고 있던 차에 자업자득이지 라는 친구의 말을 듣고 나는 우라가 치밀었다. 요때 라는은 라고 하는, 요때 라고는 직접 인용해서 사용하는 그 부사격 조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그 어, 간접이죠. 간접, 라고 하는 할 때 요 라가 어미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고가 붙은 거고, 이거는 라고를 직접 인용으로 이제 사용한 거고, 여기서 약간 차이가 나네요. 자, 사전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뭐 이렇게 다 돌아봤는데요. 자, 오늘 인용표현 살펴봤습니다. 인용표현 쉽, 쉽지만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닌, 그렇다고 어렵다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한, 자, 애매한 그런 표현입니다. 인용표현. 예, 쉬우면서도 어려운 인용표현. 그래도 자, 오늘 배운 것 중에서 까먹지 말고 기억할 거는 뭐 요 정도 되겠죠. 따옴표에 라고 하고 요런 게 붙으면 직접 인용문. 그 다음에 다, 자, 냐, 마, 라 라는 어미 뒤에 고라는 인용 부사격 조사가 붙으면 간접 인용. 자, 정리할게요. 수업 시간에 다 자냐? 그러지 마라. 고! 다 자냐? 그러지 말라고. 자, 요거 기억하면 좋겠네요.